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언제까지 이 백성이 나를 멸시할 것이라더냐. 내가 이 백성 가운데서 보인 온갖 표적들이 있는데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겠다더냐. 내가 전염병으로 이들을 쳐서 없애고 너를 이들보다 더 크고 힘센 나라가 되게 하겠다. 모세가 주님께 말씀드렸다. 이집트 사람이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는 이미 주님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이집트 사람 가운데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이집트 사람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주 하나님이 이 백성 가운데 계시다는 것과 주 하나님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이셨다는 것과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에 머물고 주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 계시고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 계셔서 그들 맨 앞에서 걸어가신다는 것을 이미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이 백성을 한 사람을 처리하듯 단번에 죽이시면 주님께서 하신 일을 들은 나라들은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능력이 없어서 그들을 광야에서 죽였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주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시기 바랍니다. 나 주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사랑이 넘치어서 죄와 허물을 용서한다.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그냥 넘기지는 아니한다. 나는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자손 3, 4대까지 벌을 내린다 하고 말씀하셨으니 이집트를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주님께서 이 백성을 용서하신 것처럼 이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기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도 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확실한 회개를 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 앞에 나의 죄의 문제를 모두 내어놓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 앞에 내가 죄 짓지 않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죄의 문제를 내어놓고 회개하며 더욱더 정결해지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럼 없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